お帰りなさいませ。アインツ様。
오하, 사랑하는 덕후 여러분, 하나입니다. 벌써 시간이 흘러 2017년도도 한두 달 남짓 남았습니다. 그래서 곧 있으면 다가오는 18년도 1분기에는 어떤 애니메이션이 방영될까, 어떤 재밌는 애니메이션이 나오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왕의 귀환! 저예산으로 대박을 친 오버로드가 더욱 고퀄리티가 되어서 2기로 돌아온다고 합니다. 이번에도 역시 매드하우스가 제작하게 됐는데요. 매드하우스는 이번에 원펀맨 2기 제작을 스케줄 일정 때문에 포기하였는데 오버로드 때문이 아닌가 하는 이야기가 팬들 사이에서 우스갯소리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2기에는 원작 소설 4, 5, 6권의 내용을 다룰 듯한데 4권은 무려 리자드맨이 나옵니다. 아, 오랜만에 주말이네. 오늘은 오버로드 소설 다 보고 자야지. 응? 리자드맨? 이 정도로 <laughs> 지루했습니다. 4권은 그냥 제목만 바꿔도 돼요. 리자드맨 용사들 오버로드. PV에서 리자드맨이 잠깐 나오는 걸 봐서는 2기에 스킵 안되고 나올 듯한데 뭐 아무튼 좋아하는 작품이니 기다려보기로 하죠. 30대 프로그래머 스즈키 이치로, 어느 날 갑자기 이세계로 소환되고 고레벨과 보물을 손에 넣게 되는데 그 뒤 스즈키의 행동은 이세계 관광? 매번 빠지지 않는 이세계물, 제목 그대로 이세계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이 작품은 스즈키와 여자 동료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동물귀부터 시작해 동물귀, 동물귀, 흑발, 금발 미소녀, 아, 다 필요없어. 동물귀, 여러 귀여운 캐릭터들이 등장합니다. 그냥 하렘의 기분을 만끽하면서 귀여운 캐릭터들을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아, 근데 저 동물귀 너무 귀여운 거 아니냐? 예전 1기가 나왔을 때 키 비주얼을 보고 무흐무흐한 쪽의 만화인 줄 알고 있었던 다가시카시, 막과자를 야릇하게 먹는 걸 보는 게 재밌었던 작품인데요. 2기에는 1기를 제작하였던 필 제작사가 아닌 테즈카 프로덕션에서 제작한다고 하는데 PV를 살짝 봤을 때 작화가 원작과 더 가까워지긴 했지만 심히 너프를 먹었더라고요. 1기가 더 좋습니다. 뭐 볼 거지만요. 옛날 저의 마음을 설레게 했던 카드캡터 체리, 원 제목 카드캡터 사쿠라의 속편에 관한 내용인데요. 카드캡터 사쿠라 클리어 카드라는 제목으로 다시 한번 우리를 찾아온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중학생이 된 사쿠라가 배경인데 매드하우스가 제작을 맡으면서 작화가 고퀄리티가 됐습니다. 성우도 예전 주연 캐릭터를 연기하셨던 6명의 성우님들이 다시 연기하신다고 하네요. OST도 예전 그대로 거의 똑같다고 하네요. 오, 옛날 기억이 새록새록 나겠네요.
옛날부터 만화로 정말 재밌게 봤던 장난을 잘 치는 타카기양이 드디어 애니로 나오네요. 연재 초부터 본 만큼 이 만화에 대한 애정이 깊은데요. 어느 정도냐면 타카기양의 피규어를 사진 못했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타카기와 니시카타의 꽁냥대는 모습을 아빠 미소를 지으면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만화도 진짜 달달해요. 꼭 보세요. 그리고 타카기양의 성우는 제가 예전 영상에서 바랬던 대로 타카하시 리에 성우님이 맡으셨습니다. 만세! 말이 필요 없는 큐애니의 혼신의 작화. 18년도 1분기에서 제가 가장 기대하고 있는 작품인데요. 1차 PV부터 작화 때문에 논란이 되었었죠. 이거는 제가 따로 만든 자세한 소개 영상이 있기 때문에 더욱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오른쪽 위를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패밀리 레스토랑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는 여고생과 그 가게의 중년 점장의 사랑 이야기로, 점장 도둑놈, 사랑을 하는 여고생과 여고생을 보며 자신의 젊음을 추억하는 점장의 심리가 잘 묘사된 작품으로 PV에서부터 매우 감성적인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로맨스 장르이지만 능력 없는 중년 남성과 미소녀 여고생의 로맨스라는 남성향 판타지를 다루고 있어 남성 독자들에게 인기가 많다고 하네요. 이 외에도 시트러스, 백합물, 7개의 대제 2기, 겁쟁이 배달 4기, 페이트, 엑스트라 라스트 앙코르, 이토준지 컬렉션 등등 재밌는 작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번 연도도 볼거리가 많아서 행복한 한 해였는데 내년도 볼 게 굉장히 많아가지고 너무 좋네요. 히키님과 화덕님은 이번 연도에 군대를 가기 때문에 못 보겠네요. 저는 특기병이라 아직 정확한 날짜는 안 나왔지만 늦어도 내년 3, 4월쯤에는 군대를 갈 것 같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18년 1분기부터는 한 화씩 1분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또 소개시켜줬으면 하는 애니메이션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재밌게 보셨다면 댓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카드캡터 <laughs> 사코.